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목동문고에 근무하는 책임진 남자 북크레이지입니다. 오늘은 2023년도 참고서가 언제쯤부터 판매가 시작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참고서 종류가 워낙 많기도 하고 사용하는 주체는 학생들이지만 구매하러 오는 고객들은 대부분 어머님들이라 아직 발간되지 않은 참고서를 사러 오거나 이미 반품된 참고서를 구매하러 오셨다가 아까운 시간과 헛된 발걸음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오늘 제 방송을 들어보시는 분들은 그 헛걸음을 분명히 줄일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 미리 밝힐 점은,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다년간 서점에 근무하며 익힌 것들이니 갑작스러운 변수는 인정하지 않고 말씀드린다는 점입니다. 우선 초등학교 교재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2023년도 1학기에 사용될 참고서는 EBS 시리즈 외에는 새로운 버전으로 거의 다 바뀌었고요. EBS 시리즈는 11월 말이나 12월 초 정도에 신판이 나올 예정입니다. 2학기 교재는 아직 2023년도 신판이 하나도 나오지 않았으니 선행학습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며 빨라야 내년 3월쯤에 발간될 예정입니다. 내년에 초등학생 참고서 중에 1학년과 2학년 교재는 2015년 교육개정 마지막 참고서로 소량만 인쇄되었고 책이 소진되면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관계로 필요하신 참고서는 빨리 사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더 이상 판매가 불가능한 책이라 그런 것이니 다들 인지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2024년 신학기부터 22년 교육개정 교과서를 사용하기 때문에 내년 이맘때쯤에는 22년 교육개정 참고서 신간이 나오게 됩니다. 1학년, 2학년들의 교과서는 국정교과서라서 전국 어디에서나 같은 내용이라 혼란은 다른 학년과 비교해서 덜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정권이 바뀜에 따라 약간의 혼란이 있을 거라 사료됩니다. 3, 4학년부터는 좀 복잡해지는데요. 교육과정 개정에다가 교과서 선택을 국어를 제외하고는 출판사별 저자별로 다시 선정해야 하며 그 결과는 24년 10월에 발표가 됩니다. 아니, 얼마 전에 3, 4학년 교과서가 출판사별로 달라졌는데 또 바뀐다고? 라고 물으시는 분이 계신데, 그건 15개년 교육개정 중 국정교과서가 검정교과서로 바뀌는 과정이고, 이번에 바뀌는 것은 15교육개정에서 22교육개정으로 바뀌는 과정입니다. 구독자분들은 이 점을 인지하시고 혼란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5학년, 6학년은 23년도에 국정교과서에서 검정교과서로 바뀌게 되는데요. 벌써 학교에서는 어떤 교과서를 사용할 것인지 결정을 하고 아마 운영위원회 승인만을 남겨뒀을 겁니다.
새 학년에 가서 교과서를 받아보면 국어를 제외한 교과서가 다 다른 출판사로 바뀌어 있을 것이니 출판사와 저자를 꼭 확인하시고 서점에 가서 참고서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서점에도 5학년, 6학년 자습서와 평가 문제집은 입고되지 않았지만 아마 12월쯤 입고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여기서 자습서 평가 문제집과 참고서의 다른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 참고서는 학교 교과서와 상관없는 문제집이나 개념서를 말씀드리는 것이고, 자습서와 평가 문제집은 자신의 교과서를 그대로 가져와서 해설하고 그에 따라 문제를 담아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 일반 참고서는 많이는 아니더라도 자신의 교과서와 내용이나 순서가 바뀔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중학교 참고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